안녕하십니까. GBATV 농업뉴스입니다. 기술원 청도 복숭아연구소는 지난 7일 우수 연구 성과를 홍보하고 새로운 도약을 모색하기 위한 성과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미황, 주월황도, 조황, 수황 등 황도 계통과 홍백, 대명, 수백, 오수백도 등 백도 계통을 포함해 14품종이 선보였습니다. 이 가운데 수황 등 9품종은 풍진농원 등 9곳에 통상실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올해는 수출용으로 대과형 백도인 은백과 내수용으로 내재해성이 뛰어난 참백을 품종 보호 출원했습니다. 이와 함께 복숭아 고추장, 막걸리 등 14종의 가공기술과 복숭아 효모를 활용한 병조림, 식초, 와인 등 기술 이전 성과들이 소개됐습니다. 보고회에서는 또 청도 복숭아연구소의 역할과 경북 복숭아 수출 활성화 방안에 대한 세미나가 열려 새로운 도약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신용습 도농업기술원장은 청도 복숭아연구소에서 육성한 복숭아 신품종은 지역 브랜드의 인지도를 제고시켜 농가 수입 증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하며 잉여 농산물을 활용한 고부가가치 가공품 개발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기술원이 산업통상자원부 국가기술표준원으로부터 국가식품성분 데이터센터 협력기관으로 지정됐습니다. 기술원은 이에 따라 농촌진흥청과 공동으로 국가표준식품 성분표를 발간하며 농식품에 함유된 영양성분 중 비타민 B2에 대한 함량 분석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신용습 도농업기술원장은 분석 기술력을 공인된 기관에서 인정받음으로써 4차 산업시대에 활용할 수 있는 식품 자원에 대한 정확한 분석으로 신뢰도를 높이는 데이터를 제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가식품 성분은 국가식량수급 조절, 국민건강영양조사, 영양소 섭취 기준 설정, 영양표시 등에 반드시 필요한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데이터센터 지정을 통해 농특산물 영양성분의 국가표준 데이터를 수집 생산하는 데 정확성과 신뢰도를 향상시키고 디지털 농식품 산업으로의 활용 등 다양한 분야에서 품질과 호환성을 갖춘 양질의 농산물 영양성분 데이터 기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기술원은 지난 2011년부터 10년간 수립한 1차 신품종 육성 성과를 분석하고 앞으로 2022년부터 10년간 2차 신품종 육성에 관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합니다.
기술원의 1차 신품종 육성 중장기 계획에서는 벼와 콩, 옥수수 등 30개 작목에 대해 147품종을 육성했습니다. 이어 2차 신품종 육성 중장기 계획으로 기후변화에 대응한 대상 작목을 30개에서 20개로 줄이는 대신 고품질 다수성에서 환경 적응, 기계화, 내재해성 위주로 신품종을 육성하게 됩니다. 또 디지털 농업시대 분자 육종을 활용한 품종 육성 기술을 개발하는 데 병 저항성, 기능성 등 유전력 예측 분석과 우수 계통에 대한 AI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에 따라 기술원에서 육성한 우수 품종은 농가에 보급돼 로열티 경감과 수출 활성화에 기여하고 유전체 선발을 기반으로 한 분자 육종 신품종 개발 연한은 기존 14년에서 8년으로 대폭 단축됩니다. 다음은 농업기술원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기술원은 지난해 연구개발 사업을 통해 개발된 우량 품종, 재배 기술 등 우수 연구 성과를 현장에 신속하게 보급하기 위해 핵심 연구성과 신기술 보급 사업 협의회를 열어 농가 소득 증대 기여도 등을 기준으로 15건의 핵심 성과를 선정하고 시군 농업기술센터와 협력해 현장에 신속하게 보급할 계획입니다. 기술원 병해충 예보 시스템 예측 결과에 따르면 예년보다 봄철 이상고온으로 과원 내 월동 병해충 발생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4월부터 사과원 병해충 방제가 필요합니다. 상주감연구소는 떫은감 육성 신품종인 상감둥시 등 4품종의 통상 실시권을 도내 재개업체에 이전했습니다. 상감둥시는 풍진농원과 대진농원에서, 수홍과 사랑시는 풍진농원, 미련은 풍진농원과 상주나무시장에서 묘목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영양고추연구소는 최근 지역 특화를 위한 고품질 고추 품종 육성과 사업화 방안에 대한 세미나를 열어 고추 분자 육종 기술, 고추 상품화 적용 사례에 대한 발표와 영양고추 명품화를 위한 지역 재래종인 수비초의 복합 내병성 품종 육성을 논의했습니다. 최근 3년간 봄철 이상저온으로 농작물 피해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따뜻한 날이 이어지면서 꽃이 빨리 피고 생육도 좋아지는 만큼 예상치 못한 이상저온이 왔을 때 큰 피해를 입을 수 있는데요. 농가에서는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해 사전 대비와 사후 관리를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이상으로 GBATV 농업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